화재가 확산되어 남해문화센터 일부까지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남해문화센터에서 알려드립니다. 인근 봉영산에 발생한 산불이 확산되어 센터 일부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건물 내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주변 유도요원의 안내에 따라 건물 밖으로 신속하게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위소방대원은 즉시 초기 진화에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인근 봉영산에 발생한 산불이 확산되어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건물 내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주변 유도요원의 안내에 따라 건물 밖으로 신속하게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자위소방대원은 즉시 초기 진화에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전면 출입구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남해문화센터 자위소방대원이 휠체어를 이용하여 장애인을 우선 대피시키고 있으며 센터 내 직원 및 이용객 70명도 안내에 따라 대피하고 있습니다. 화재로 인한 유독가스 발생에 대비해 현장에 도착한 소방서 진화대는 산불 진화를 지원하면서 남해문화센터 화재 진압과 인명구조를 실시합니다. 선착대중 구조대는 내부 구조를 잘 아는 자위소방대의 안내를 받아 인명구조를 위해 내부에 진입합니다. 한편 산림공원과장으로부터 보고를 받은 해양환경국장은 남해군청 재난종합상황실에서 협업 부서장들과 함께 상황 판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 남해문화센터 인근 봉영산 산불 및 화재 발생에 대응하기 위한 비상 1단계 남해군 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의는 군수님께서 주재하시겠습니다. 먼저 현장 상황 파악을 위해 군수님께서 현장의 산림공원과장에게 재난안전통신망으로 교신을 실시하겠습니다.
남해군 재난안전대책본부장입니다. 산불 현장 통합 현장지휘본부에 있는 산림공원과장 나와주십시오. 이상.
네, 산불 현장 통합지휘본부 산림공원과장입니다. 이상.
지금까지의 현장 상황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14시 15분 현재 남해읍 차산리 647-8번지 1은 전신주 스파크 불꽃.
현재 사고 현장에 도착한 긴급구조통제단 운용요원이 재난 현장 인근에 현장 지휘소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중 진화를 하고 있는 헬기는 사천, 통영, 하동권 헬기이며 사천권과 하동권 헬기는 대형 기종으로 3,400리터를 담수할 수 있고 통영 권역에서는 1,200리터를 담수할 수 있는 소형 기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려해상 국립공원에서 보유하고 있는 다목적 드론은 1회 25분까지 비행이 가능하며 실시간 구조가 힘든 산지 등의 고립 지역에서 AI 기반 사람 자동인식 기능을 사용하여 조난자, 심정지 환자에게 제세동기, 수상구명 장비, 계절별 응급물품을 신속하게 전달하고 골든타임을 확보하는 생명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남해군 보건소장은 현장 응급의료소를 운영 중이며 사상자 분류, 중증도 평가, 응급처치
총력 대응을 위해 남해소방서 소방펌프차와 산불 진화 차량이 산불 진화 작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소방펌프차는 진공펌프가 장착되어 있어 고압으로 분당 1000리터 이상의 물을 방수할 수 있는 화재 진압에서 제일 중요한 구조차입니다.
24시간 상시 근무 체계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남해군 자율방재단도 재난 현장에 도착하여 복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남해군 자율방재단은 민간이 참여하는 지역단위 자율방재단체로 재난 대응 능력 향상을 위해 10개 읍면 하는 등 안전한 생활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박창수 단장님을 비롯하여 10개 읍면에 221명의 대원이 위촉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남해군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 협조해 주시는 지역단체 관계자 여러분께
훈련을 계기로 실제 재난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신속한 대응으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이만.
아마 우리 이제 부서장들께서도 뭐 상황에 대해서 또 자기의 소관 업무에 대해서 조치돼야 될 내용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죠? 잘 알고 있는데.
훈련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